소녀는 길가에서 들풀 한 줄기를 뽑아 시각장애인 아저씨에게 건넸다. 그런데 옆에 있던 부하가 그 풀을 하찮게 여겼다. 소녀는 억울해서 울음을 터뜨렸다. 그 눈물이 마침 들풀 위에 떨어졌다. 아저씨는 소녀를 실망시키지 않으려 그 풀을 먹었다. 다음 순간 불구였던 다리와 실명된 눈이 놀랍게도 바로 회복되었다. 집에 돌아온 후 아저씨는 소녀에게 옷을 갈아입으라고 했다. 하지만 의붓언니는 이미 옷 속에 더러운 것을 넣어두었다. 충직한 개가 소녀에게 그 옷을 입지 말라고 경고했다. 그러나 의붓언니는 억지로 입히려 했다. 개는 즉시 그 옷을 언니에게 던졌다. 언니의 몸에는 곧 붉은 발진이 돋아났다. 그녀는 오히려 소녀를 모함했다. 소녀는 부모를 진심으로 사랑했기에 가족 사진을 꺼내 그들에게 보여주었다. 하지만 오빠는 그 사진을 바로 찢어버렸다. 부모는 소녀를 꾸짖었다. 다행히 아저씨가 제때 나타나 소녀를 감싸주었다. 그때 할아버지가 위독하다는 소식이 들렸다. 남자는 소녀를 데리고 병문안을 갔다. 그러자 소녀는 머리카락 끝으로 할아버지의 코를 살짝 스쳤다. 다음 순간 10년 동안 잠들어 있던 할아버지가 깨어났다. 할아버지는 낡은 옷을 입은 손녀를 보고 진짜 손녀가 가난하게 살고 있음을 알게 되었다. 반면 양녀는 매달 50만 달러를 받고 있었다. 분노한 할아버지는 손녀에게 아저씨를 아버지로 삼으라고 했다. 그리고 두 아들에게 말했다. 누가 더 능력이 있나? 그가 집안을 이끈다. 그 후 두 사람은 각각 팀을 꾸려 보물 감정회에 참가했다. 하지만 큰형은 욕심을 부려 천등을 켰다. 마지막에 남은 것은 단돈 1달러짜리 쇠고양이뿐이었다. 그러자 소녀는 아저씨에게 조용히 말했다. 다른 보물들은 회색이에요. 이 고양이만 반짝반짝 빛나요. 형은 고양이 눈이 빛이라고 착각하고 3천만 달러를 주고 사버렸다. 그는 고양이 눈을 파내고 몸통은 소녀에게 던졌다. 소녀는 그가 후회할까봐 1달러를 주고 고양이를 샀다. 감정 결과 형의 보물은 전부 가짜였고 버려진 쇠고양이의 배 속에는 최고급 제왕록 비취가 숨겨져 있었다.